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정경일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 우리 피디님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일에 치셔가지고 저도 또 일거리 하나 만들어 드려야죠. <laughs> 예, 급하게 요청드립니다. 보복운전 경찰 조사 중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와 같이 급하게 부탁드리는 이유는 대부분 보복운전 경찰 조사가 잘 되면 <laughs> 이런 식으로 제보를 잘 안 줘요. 진행하다 막힌다 라는 부분이 있으면 보통 제보를 주시는데 한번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가 저렇게까지 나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이럴 수는 있어요. 뭐 아니 그래도 내가 이렇게까지 와가지고 방향지시등 켜고 앞에서 액션을 취하면 끼워주면 되는데 왜 안 끼워줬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신을 합리화시키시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피해자 입장에서도 저렇게 무식하게 들어온다 라고 하면 <laughs> 사실 양보해 줄 수도 있어요. 맞아요. 해줄 수도 있지만 안 해준다고 탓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전적으로 상대방이 좀 이상한 거 맞아요. 제보자님 탓할 부분은 아닙니다. 지금 제보자님은 녹취 파일까지 주셨습니다.
네, 보복운전 신고하려고 하는데요.
보복운전요?
네, 지금 검은 거리에서 좌회전 하는데 젊은 사람이 자꾸 저한테 깜빡이 입고 앞에 브레이크 잡으면서 보복운전 하거든요.
지금 그럼 같이 있습니까? 요?
옆에, 사- 예, 옆에 있어요.
같이 좀 서가지고 같이 막 싸우고 있습니까?
아니요, 싸우고 않습니다. 지금 차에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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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요, 잠시 섰다 가시고요. 그 사람 갈 때까지 가, 가면 또 사고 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 신고장 블랙박스 있습니까?
있습니다.
그러면 그 블랙박스를 저희들 그 경찰 민원, 교통민원 이십사 시라고 있습니다.
네.
경찰청에 보면은.
교통민원 이십사 시요?
예, 예.
네,
거기는 보복운전인지 난폭운전인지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 그 올려주시면은 저희들 그 차주를 상대로 해가 조사를 합니다.
네, 네, 네.
불러가지고.
알겠습니다.
교통민원 이십사 시.
경찰 신고하고 있어요, 지금. 경찰 신고하고 있어요.
여보세요?
지금 유리창 깨려고 있어요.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출동해야 되겠다. 다른 얘기를 위치가.
네. 출동 좀 해주세요. 네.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미 공포심을 느꼈고 위협하고 무서워서 경찰에 신고한 겁니다. 그냥 자기 갈 길만 가면 되는데 이렇게 하는 행위는 교통을 방해하는 걸 넘어서 차량 운전자의 공포심을 야기시키고 협박하는 행위로 평가됩니다. 더 나아가서 지금 가해자는 남성이고 이와 같은 여성이라는 것을 알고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 보여요. 직접 와서 내리거든요. 하다못해 저처럼 이렇게 인상이 별로 안 좋은 사람이 타고 있었으면 그냥 갔겠죠.
변호사님 인상 좋아요. 인상 좋은 걸로 유명해요, 변호사님.
아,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막 이렇게 막 문신하고 막 이런 사람 있으면 안 건들겠죠.
예. 아, 네네.
저 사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리지도 않겠죠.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상대방을 파악하고 하는 행위, 이런 부분과 지금까지 내리기 전까지 한 행동을 봤을 때는 보복운전으로 평가됩니다. 특수협박죄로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는 경찰 신고 들어갔으니까 먼저 경찰 단계에서 보복운전으로 인지해서 수사하면 가해자는 이제 합의를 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자신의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그때 합의를 해줄 때 적당한 보상과 같이 민형사 합의, 일체 합의를 같이 보세요. 그게 가장 현실적이고, 배상명령 신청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배상명령 신청이라는 간이한 제도를 통해 가지고 보상받을 수 있고, 그것까지 끝났다. 그러고 난 뒤에 형사 판결문을 입수해 가지고 민사 손해배상 청구 가능합니다. 판결 금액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 직접 추심해도 되고, 특히 형사사건이 그래요. 형사사건은 가해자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형사처벌 받냐 안 받냐, 뭐 벌금이면 벌금, 뭐 집행유예 집행유예, 실형 받냐 안 받냐, 이 부분이 있어가지고 변호사도 선임하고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노력을 합니다. 반성문을 내도 많이 내요. 하지만 피해자는 자기가 여기에 대해서 직접적인 어떤 덕을 본다라는 생각을 잘 못 가져요. 간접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사건을 좀 등한시 하는데, 가해자 생각한다면 피해자도 사건에 대해서 신경 많이 쓰셔야 됩니다. 네.
덤프트럭 스톤칩 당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제보 주셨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어떤 해결 방법이 있냐라고 주셨는데 영상 자세히 봐야 돼요.
아, 저는 어디서 날라온지 못 찾았어요.
하, 저도 못 찾았어요.
저는 못 찾았었어요?
위에서 떨어진 건지 아니면 밟아서 튀긴 건지, 이게 먼저 원인이 규명이 돼야 책임 유무가 확인됩니다.
그러니까.
이 건에 대해서 경찰관님은 차대차 사고는 봤습니다. 하지만 지금 단순 물피 교통사고로 정리했는데 선행 차량에게 책임 물을 수 없는 차대차 사고 유형으로 판단한 것으로 보여요. 이제 제보자님 보험사도 이거 가지고는 청구 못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보상받고 싶으면 알아서 해보라고 한답니다. 이 건에 대해서는 사실 책임을 물으려면 책임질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제보자님이 해야 될 일은 적재함에서 떨어진 돌인지 아니면 선행 차량이 밟고 튀긴 돌인지, 이거 사실관계 정리가 필요합니다. 영상에 어느 순간부터 나타나는데 그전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진짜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진짜 그것 좀 알려달라고 했었거든요.
음, 네, 해결해야 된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까 말한 원인을 규명해야 됩니다.
음,
그걸 규명해야지 본인이 책임 물을 수 있냐 없냐 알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여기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했다가 기각될 가능성 많아요.
어,
밝혀야 되는데 주장자가 입증해야 됩니다. 소송에서는.
영상 분석가,
네, 한번 맡겨보시고, 아니면 자차보험 처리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영상 분석가 맡긴 비용보다는 저렴할 거예요.
음,
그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하, 죄송합니다. 해결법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이번에도 또 댓글에서 엄청난 <laughs> 정, 정변 또 애매하게 답하네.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이 영상을 보고 잡아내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이게
그 궤적거리와 그 반경을 <laughs> 고려해가지고.
선생님 이과잖아요.
아, 참, 그 이까긴 이까인데. <laughs> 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예. 예.
네, 우리 애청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좀 판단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댓글로.